한나 전도사님이 왜 안 오지? 전도사님, 이게 다 뭐예요?
이번 한 달 동안의 제 열매예요.
네? 열매요? 어떻게 하면 받는 거예요? 저도 받고 싶어요.
예배도 잘 드리고 큐티도 열심히 하고 말씀 암송도 하고 줌모임에 쏙 들어가면 받을 수 있어요.
오호. 와, 그렇구나.
열매잔치 바구니가 가고 있어요.
아, 우리 친구들이 큐티를 하면 열매 하나, 예배 사진이나 영상을 보내주면 또 하나, 줌모임에 들어와도 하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열매를 받을 수 있대요.
하나, 하나. 열매 스티커를 차곡차곡 바구니에 담아보아요.
우리 친구들 한 달이 끝날 때쯤에는 우리 친구들의 열매 바구니에는 얼마만큼의 열매가 채워져 있을까요?
와, 너무 기대돼요.
바구니에 열매가 열린 친구들은 작은 선물도 보내준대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주 매주 조금씩.
우리 마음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보아요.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열매의 바구니를 기쁨으로 채워보아요.
기쁨으로 채워보아요.